우리 영상을 한 편 보겠습니다.
여기 일곱 명의 아이와 일곱 명의 엄마가 있습니다. 잠시 후 이곳에서 일 분 동안 공을 많이 받는 게임을 할 겁니다.
아, 이 사람 나 뭐하냐고. 오십오 개.
와.
아니면 여덟 개?
한 열다섯 개? 열세 개?
잘해봐야죠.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아이가 눈을 가리고 공을 던지면 맞은편에 서 있는 엄마가 말로 위치를 알려주며 공을 받습니다.
개.
어우, 어우, 잘했어. 옆에, 오른쪽에.
바로 옆에.
일어서서 던졌으면 좋겠다. 위로, 위로.
어우, 잘하는데.
다 하셨습니다.
아, <laughs> 수고했어.
공을 얼마나 많이 넣었을까요?
와, 몇 개 있어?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개다. 열아홉 개다.
게임 결과 다섯 팀은 열두 개 이상을, 두 팀은 일곱 개씩을 넣었습니다. 공을 많이 넣은 아이와 적게 넣은 아이, 무엇이 달랐던 걸까요?
여기.
잠깐 되돌아가 엄마와 아이의 대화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곱 개를 넣은 팀입니다.
아니, 그쪽 아니고, 그쪽 아니고, 아니, 반대쪽, 반대쪽. 아니, 앞에. 아니, 아니, 아래로 내려꽂지 말고 던져봐. 아, 너무 약해. 조금 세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래로 하지 말고.
눈치 채셨나요?
아니, 아니, 뒤로, 뒤로. 뒤에 있는 거.
아니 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아니, 위로, 위로. 거기 앞에. 어.
하나도 안 들어가겠다. 아니, 아니야. 아니, 이건, 이건 안 돼. 아니, 정면 봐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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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빼면 안 돼.
이 아이들은 아니, 안 돼 라는 부정적인 말을 많이 들었죠.
좀 위로 해. 그렇게 아래로 던지지 말고.
오, 잘하네. 또.
이번엔 공을 많이 넣은 아이들입니다.
오,
엄마와의 대화를 들어보시죠.
오, 잘하네. 또. 오, 잘하네. 또. 오, 잘하네. 또.
오, 잘하는데? 아이, 잘한다. 그렇지. 아이, 잘하네.
어우, 이제 잘하는데.
공을 잘 못 넣는데도 괜찮아, 잘하네 라는 엄마의 말을 들은 아이들은 실제로 공을 더 많이 넣었습니다.
오, 잘했어. 오, 잘했어.
넣었어?
어. 오, 잘하는데.
맞습니다. 엄마의 긍정적인 말이 아이들에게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착각을 만듭니다.
아, 아.
예, 우리 영상에는 그 긍정의 언어하고 부정의 언어에 대해서 그 아이들이 얼마나 또 그 활동을 잘 수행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어, 뭐 통계학적으로 굳이 따지고 들어가서 저거에 맞고 틀리다를 뭐 논하기 전에 성경에 보면 부정적인 언어로서 사단이 역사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간단한 그 아이들의 실험을 통해서 우리 안에 부정적인 언어들이 얼마나 비효율적이고 비성경적인가 오늘 그 부분을 한번 다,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느헤미야는 어, 포로기에서 돌아온 삼 차 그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지도자였죠. 그래서 일 차에는 우리가 잘 아는 스룹바벨을 통해서 돌아와서 그들이 제일 먼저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이제 펼치게 되고, 이 차 귀환은 에스라를 통해서 이 차로 돌아와서 그들이 힘썼던 것은 신앙의 회복, 그리고 힘썼고, 우리가 오늘 나누고 있는 느헤미야는 제삼 차 포로기 귀환 때 지도자로 왔던 사람으로 느헤미야가 힘썼던 것은 예루살렘 성벽, 그러니까 일 차 때는 예루살렘 성전, 삼 차 때는 예루살렘 성벽을 중수하는 거죠. 다시 쌓는 거죠. 또 하나는 사회개혁을 펼쳤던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장 마지막에 다루었을 때에 그것에 대해서 비웃었던 부류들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호론 사람 산발랏, 그리고 암몬 사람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쌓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그들을 비웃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때 느헤미야가 그들에게 선언한 것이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즉 이렇게 반대한 사람들, 비웃고 조롱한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이렇게 단언하고 선언했죠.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 이 성벽을 중수하는 데 있어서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본 사람들이 있었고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반대하는 사람들은 유다 사람들이 아닌 다른 지역 사람들, 특히 유다 사람들이 마음을 모아서 예루살렘을 예루살렘 성벽을 중건하고 나가는 것들을 좋아하지 않는 부류예요. 그것으로 인해서 유다인들이 마음을 합해서 서로를 돌아보고 관심 써주고 하면 싫어하고 자신의 이익이 생기지 않는 사람들의 부류를 말해요. 그 사람들이 오늘 이 대표적으로 산발랏, 도비야라는 이런 사람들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자신들의 이익의 극대화를 위해서 유다인들을 흩을까, 저들이 하는 일을 방해할까라고 하는 것을 날마다 모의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제 삼 장에서 나누었듯이 대제사장, 또 제사장, 그리고 민장들, 그리고 민장들의 자녀들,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마음을 모아서 자기 맡은 지역들의 성벽을 중수하는 일들을 펼치게 되죠. 오늘 말씀은 그렇게 완성된 성벽이 되기까지의 그 어려운 과정을 설명하고 있어요. 사 장에서 육 장까지의 말씀은 어떻게 그들이 방해를 받았는지, 그 성벽을 짓는 데 있어서 어떠한 방해와 공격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어요. 특히 오늘 사 장에는 그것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방해를 놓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느헤미야는 어떻게 대응했는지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 교회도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바와 같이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어떻게 성장해 갈 것인가, 또 어떻게 부흥해 갈 것인가, 이것이 우리의 공동의 과제로 남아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뭐 건물은 멀쩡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내부적으로 무언가 새로움을 갖춰야 되고 또 무너진 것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우리의 신앙을 회복해 가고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서 성전이 되어가는 이 일, 일들에 대해서 올 한 해 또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그 일들을 진행해 가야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선한 역사를 위해서 일하면 반드시 거기에 시험이 오고 유혹이 오고 방해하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역사에는 이렇게 방해하는 세력이 날마다 있어 왔어요. 우리가 그냥 너무 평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께서 진행하시면 방해가 없고 오직 평탄한 길만 우리 앞에 놓일 거라는 예상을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귀한 사역 앞에는 또 귀한 그 역사 앞에는 항상 방해하는 세력이 존재해요. 왜냐하면 그것이 자신들에게 손해가 되니까, 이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 방해해서 그것을 못하게 해서 또 자신에게 그 이익이 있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특히나 오늘 성경에 보면 산발랏과 도비야의 첫 번째 수단이 비웃고 조롱하는 일이었었어요. 그리고 비웃고 조롱하면 사람들이 의기소침해지고 용기를 잃어가고 소망이 사라져가고 그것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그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포기하게 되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들의 말이 맞게 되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가 어때요? 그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똑똑한 것이 되는 거예요. 자신들의 말이 옳고 자신들이 옳다는 것을 입증하게 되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날마다 이게 재미가 붙어요. 그래서 이거 안 돼, 저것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그 안 돼라는 소리를 듣는 사람들은 더 의기소침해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조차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신앙적인 일은 고사하고 하나님의 일은 고사하고 여러분들이 생업을 위해서 뭐 자녀를 위해서 그냥 일상생활에서 하는 것조차도 부정적인 영향을 받아서 비효율적이 되고 의기소침해져서 여러분이 능, 여러분 능력으로도 충분히 할 만한 일들도 못하게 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그들에게 해악을 끼치는지 몰라요. 그런데 사단은 바로 이것을 파고드는 거예요. 우리의 부정적인 입술, 거짓과 부정을 일삼는 이 언어, 이 언어를 통해서 사단은 역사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오늘 산발랏이 그 성벽을 건축한다함을 듣고 유다 사람들을 비웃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비웃었는데 거기서 듣고 있던 도비야가 한 수 더 떠서 끼어들어서 니네들이 쌓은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질 거다 이렇게 말로써 심리적인 전술로 그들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죠. 사단은 처음에 이렇게 역사해요. 여러분, 전쟁터에 나가면 제일 손쉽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말로 죽이는 거예요. 상대방을 기죽이는 거예요. 야, 니네들 뭐 요, 요 정도로 가지고 어, 이길 수 있겠어? 막 이러는 거예요. 계속 의기소침하게 만드는 거죠. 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도 보면 그 모략가들이 전투에 앞서서 말로써 상대해요. 말로 그 사람들을 무너뜨리는 일을 잘 해요. 그게 전술적인 의미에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비용 고효율이 말로 하는 거예요. 야, 그렇게 해서 되겠니? 야, 그거 해봐야 소용없어. 우리가 전에 다 해봤던 거잖아. 그거 해봐야 소용없어. 안 돼. 이거예요. 제가 이천십일 년 그 교회 부임하면서 청년들을 지도하는데 첫 예배의 느낌이 뭐, 뭐였냐면 청년들 안에 패배의식이 있었어요. 패배, 패배의식, 패배감. 뭐냐면 안동에 남아있는 친구들은 공부 못하고 능력 없고 그래서 도심으로 나가지 못해서 패배한 사람들만 남아서 패잔병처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다라고 하는 생각이 강했어요.
그래서 그걸 연구하다 안 되겠다. 이들을 어떻게든 훈련시키고 교육시키고 새로운 희망을 북돋아 줘야 되겠다. 그래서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화요일, 목요일은 제자훈련, 금요일은 기도회로 모여서 열심히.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세 시간, 네 시간씩 그렇게 교육받고 매일. 그러니까 하루에도 한 최소 한 여섯 시간, 많게는 한 여덟, 아홉 시간씩 교육을 받고 또 금요일 날 한 시간 반 이상씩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청년들을 훈련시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들 안에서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벗겨내는 데 최선을 다했어요. 일 년 반이 넘어가면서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우리는 패배자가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여기에 남기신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겠구나 하는 그 생각을 가지면서 이제 자신의 사명들을 찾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역사하시고 임재하시는 경험들을 통해서 그전에는 없었던 놀라운 어떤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기 시작하는 그런 경험들을 했었어요. 사단은 이처럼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을 파고들어요. 말을 파고들어요. 그래서 안 된다는 의식을 심어요. 제가 처음 맞닥뜨린 게 동계 수련회였었어요. 그래서 참석자 명단을 가져와 봐라 했더니 전일 참석자가 스무 명도 안 되는 거예요. 백여 명 있는 청년들 중에 전일 계속해서 아침, 낮 다 참석하는 사람이 스무 명도 안 되는 거예요. 리더가, 리더만 일 청년, 이 청년, 삼 청년 해서 리더만 스무 명이 넘는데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저는. 이게 뭘까? 그래서 회장을 불렀어요. 야, 이게 말이나 되냐? 스무 명이 안 된다는 게? 그랬더니, 아, 목사님 해마다 그랬어요. 그러면 리더들은 뭐냐? 아, 리더들은 뭐 직장 다니고 뭐 공부, 또 방학 때 공부하러 다니고 어학원 다니고 이런 친구들 많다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도전할 의사가 없는 거예요. 해보려고 하는 의지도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저렇게 뭐 이렇게 따지고 물었더니, 아, 목사님 우리 다 해봤어요. 그래도 안 돼요. 항상 이렇게밖에 안 모여요. 그러니까 이 안에 이 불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하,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기도하다가 다시 임원들 다 불렀어요. 셀장들까지 다 불렀어요. 사표, 아니, 저 사표를 했죠. 휴가 내라. 월차든 휴가든 다 내라. 니네부터 해야 된다. 니네들이 안 하면 니네 셀원들이 따라올 리가 없다. 셀장도 안 가는 수련회를 누가 따라오겠냐. 그래서 리더들을 싹 다 휴가를 내게 했어요. 그리고 일청년들에게는 대학에서 어떤 수업이 있더라도 다 사정을 이야기하고 동계수련회에 전원 참석해라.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뭐 반신반의하면서 목사님이 그렇게 강조를 하니까 다 휴가 내고 다 해서 리더들은 싹 다 가는 걸로 정리하고 주일에 광고를 했어요. 그랬더니 전일 참석자가 오십 명이 넘어갔어요. 바로 그냥. 이게 뭘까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뭐 이 자리를 빌어서 그, 그 단체 대화방에 우리가 흔히들 이제 구역 단체방도 있고 구역 예배 인도자 단체방, 구역, 구역장 단체방이 있잖아요. 우리가 지켜야 될 에티켓이 있어요, 하나. 거기다가 목사님 저는 오늘 참석 못해요 라고 하는 걸 올리지 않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그냥 저 개인적, 개인적인 톡에다가 아, 목사님 사정이 이러이러해서 오늘은 참석 못하겠습니다. 이러면 괜찮은데 단톡방에 올리는 그 순간부터 그 부정적인 여파가 다른 사람에게 다 미쳐요. 아, 저 사람도 사정이 있네? 아우, 나도 오늘 아우, 듣기 싫은데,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데, 아니, 나도 듣지 말아야지. 이 부정적인 여파들이 얼마나 많이 퍼져나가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청년들 단톡방, 그 셀별로 있는 단톡방에 엄명을 내렸어요. 절대 이러한 글들은 올리지 마라. 긍정적인 글들만 올리도록 해라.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글에 대한, 말에 대한, 언어에 대한 부분도 이제 훈련을 시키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는 청년들 사이에서 안 돼, 못해 이런 말은 없어요. 다 긍정적인 말, 말들만 쓰게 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하고. 그래서 그때부터 역사를 써나가는데 이전에 없던 기록들을 계속 세우면서 나가는 거예요. 하늘기쁨 큰 잔치에서 백여 명에서 백오십 명을 넘기고 그 다음에 이백 명을 넘기고 그 다음에 이백오십 명을 넘기고. 왜 그런 것들이 할 수 있는가? 그 부정적인 단어만 없앴는데, 그리고 열심히 제자훈련하고 열심히 기도한 것밖에 없는데 오늘 성경에 그것이 나오는 거예요. 비웃음, 조롱, 이 거짓과 부정을 사용하는 사단의 그 수단에 대해서 이 느헤미야는 어떻게 반응했느냐? 사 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저들의 저 부정적인 단어들, 저 악한 이들의 계략을 하나님께서 도말해 달라는 거예요. 없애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 절에 보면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다. 그래서 주를, 이 도전은, 이 조롱과 비웃음은 우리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조롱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심판해 달라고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에 예, 그 판결을 맡겨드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육 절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마음을 모아주셨고 그 성벽이 서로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 이상 올라가고 중요한 것은 백성이 마음을 들여 일을 하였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는 때로는 한편에서 부정적인 언어들을 사용하고 또 거짓과 조롱과 비웃음으로 대응할지라도 우리는 이 일들에 대해서 그 대적자들을 대응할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반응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행해야 될 일은 그 사람들 향해서 야 하지 마, 뭐 왜 그러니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일일이 반응하면 피곤해요. 그냥 두세요. 그냥 하나님의 진노하심의 판결을 맡겨드리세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반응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이 일들을 행하는데 도와달라고, 힘을 달라고, 지혜를 달라고, 긍정적인 마음을 달라고. 그렇게 해서 이들은 성벽을 연결하고 높이가 절반 이상 올라가는, 즉 백성이 마음을 다하는 일이 생겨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이들은 이것으로는 통하지 않으니까 이제는 물리적인 전술로 전환을 해요. 그래서 게릴라식으로 이들의 성벽을 허는 거죠. 그래서 특히나 밤에 그들이 잠들었다고 판단될 때 가서 성벽을 무너뜨리고 구멍을 뚫고, 그래서 팔 절에 보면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친다, 그러니까 무너뜨린다. 그리고 그들 요란하게 하자. 그들로 하여금 두려움을 갖게 하자. 걱정거리가 있게 만들자. 이런 표현이에요. 심지어 여기 보면 그 각 지역의 사람, 산발랏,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 암몬 사람, 뭐 아스돗 사람, 그러니까 동서남북에서 다 게릴라 전투를 하는 거예요. 여기저기 그냥 성벽을 뚫어버리고 시끄럽게 하고 요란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만들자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물론 구 절에 보면 그들이 먼저 그 소식을 듣고 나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예, 기도하는 건 빼뜨리지 않았어요. 기도하는 거. 두 번째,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게 했다. 그러니까 이게 느헤미야의 전술이에요. 기도하는 것과 또 사람들이 두려워하지 않도록 파수꾼을 두어서 주야로 번갈아가면서 방비하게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안에 동요가 일어났어요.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어떤 유다 사람들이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이 성벽을 쌓는데 힘이 다 빠져서 혹시 우리가 그 쳐들어오는 사람들이 우리를, 힘이 빠진 우리를 잡아다가 죽일까 하노라, 이런 걱정거리가 생긴 거예요. 심지어는 그 사방에 대치하고 있는 원수들이, 원수들에게서 가까이 사는 사람들이 여기 보면 십이 절에 열 번이나, 열 번이나 그 파수꾼들에게 저 사람들이 쳐들어올 것 같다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 파수꾼들이 지키는데 그 수고로움을 더한 거예요. 열 번이나 가서 보니까 안 쳐들어오고, 또 이따가 쳐들어올 것 같아서 또 가서 그들을 지키려고 하고, 이런 일들이 열 번이나 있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소모적이에요. 그렇지만 이들은 그 수고로움을 쉬지 않았어요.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십칠 절에 파수꾼을 세웠지만 파수꾼으로는 모자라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예요? 일하는 사람들도 한 손으로 일하고 한 손으로 병기를 잡고, 또 그 옆에 나팔 부는 자가 있어서 어느 쪽에 적들이 쳐들어왔다 하면 나팔을 불어서 사인하면 다른 쪽에 있는 일꾼들, 파수꾼들이 다 글로 가서 방비하고 하는 일들을 이 번거로운 수고들을 계속해서 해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일을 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십오 절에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느헤미야가 한 것은 그들에게 안정감을 허, 허, 이렇게 주기 위해서 파수꾼을 세워요. 그것으로 안 되니까 이제는 일꾼들마저도 수고로운 수고를 하는 거예요. 한 손에 병장기, 한 손에 일하고. 그렇게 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또 자기의 일하는 순번이 끝나면 성 지키는 일을 또 같이 이렇게 참여하고, 이런 수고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났다. 아니, 이, 그 성, 예수, 그 유다 안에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들이 있고 또 수고로운 어떤 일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가 심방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자주 들어요. 아우, 목사님 힘드시겠어요. 저는 아직 뭐 시작한 것도 없는데 힘, 힘드시겠어요. 그런 말들은 부끄럽고 죄송하고 아직 만들어야 될 일이 산더미 같은데, 그래서 계속 뭔가를 이제 만들어 갈 건데 아직 시작 단계인데 뭐 벌써 힘들겠습니다 하면, 야, 이거 슬슬 걱정도 돼요. 아직 해야 될 일이 아직 많은데 여러분들 앞에 우리가 선보이고 훈련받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선교에 힘쓰고 전도하고 뭐 얼마나 많은데, 저는 여러분들께 부탁드려요. 부정적인 거, 거짓말하는 거, 비웃고 조롱하는 거, 패배의식 가지고 있는 거, 이런 거 다 버리세요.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성장해 갈 것이고 부흥해 갈 것이고 하나님의 일들을 수고롭게 감당해 갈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어리석은 꾀를 폐하실 것이고 뿐만 아니라 이 성벽이 중수되어서 그들의 안전을 담보했던 것처럼 우리 교회는 꿋꿋하게 나아갈 바를 향해서 나아갈 거예요. 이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여러분과 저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귀한 뜻이에요. 우리는 이것을 저버리지 않고 받기만 하면 돼요. 따라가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또 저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와 감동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책무, 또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쉬지 않는 일을 날마다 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